뭐든지 다 똑같습니다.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데 약간 좀 오해가 있었다면 죄송합니다. 실제는 어, 여러분들이 쌓아놨을 때는 이 전문성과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그 다음에 글로벌이라는 이 세 가지가 추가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 한번 나의 가치를 한번 좀 더 올리면 어떨까라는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. 흔히 말하면 이런 거죠. 이 AI 시대에서 커리어적인 방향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. 어, 다 자동화된대. 우리 사무직을 다 줄인데, 아, 어떡하지? 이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 기존에 자기가 쌓아놨던 이 직무를 버리느냐, 진짜 그게 아니고요. 여기에서 이 데이터 분석이란 거를 플러스 확장을 해서 항상 함께 살리는 겁니다. 둘 다. 둘 다 살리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존에 여러분들이 쌓아놨던 전공, 여러분들이 쌓아놨던 경험, 그 어떤 것이든 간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쌓아놨던 뭐 커리어적인 직무 이거 있죠. 이거와 플러스 데이터 분석이란 거 둘 다 AI 시대에서는 뭐든지 둘 다 다 살리는 겁니다. 여러분이 쌓아놨던 이 모든 것을 다 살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먼저고 AI 시대에서 이걸 살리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살리는 게 데이터 분석이라는 이것도 확장으로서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. 이건 필연적으로 무조건 나올 것이다. 그렇게 해야 이 차별화된 경쟁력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으로 완전 커리어를 바꾸는 것, 이것이 아닌 원래 직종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어떠한 경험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이라는 능력을 추가로 해서야 더 가치 창출이 될 것이다. 가치 창출이라는 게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절대 오해하시면 좀 안 돼요. 이게 무조건 핵심입니다. 앞으로는. 저는 이래서 그 주구장창 방향성은 무조건 이거예요. 요거로서만 좀 생각하시면 좀 좋겠고요. 왜냐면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있던 이 영역이 여기까지입니다. AI 시대에 나와가지고 앞으로 이제 본격적인 이제 엘엘엠부터 해가지고 이제 엠시피로 해가지고 이제 에이전트 기반으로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또 나오죠. 이런 새로운 플랫폼으로 앞으로 들어가요. 이번에 그 제가 영상 또 다른 것도 좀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업로드를 할 건데 앞으로 이제 뭐 오픈에이아이, 제미나이, 그 다음에 뭐 클로드부터 시작해서 뭐 그런 뭐 기타 등등 이제 AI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잖아요. 이것도 다 이제 플랫폼 형식으로 해가지고 기술이 다 바뀌어요. 디비도 바뀌고 인프라도 다 바뀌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사용했던 에스큐엘, 파이썬 이런 것들도 다 바뀝니다. 전부 다 새로운 형식으로 다 바뀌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적응하는 거에서는 저는 이제 이것에 대해서 방향성에 대해서만 저는 이제 얘기할 뿐이지 앞으로 나가서에 있었던 것도 저도 새롭게 공부를 해야 돼요. 제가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새로운 사람들이 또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보통적으로는 이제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 새로운 영역은 저보다 더 어린 사람들에게 아마 기회가 갈 가능성이 큽니다. 아니면 아예 없을 수도 있고 저한테 올 수도 있고 여러분들한테도 갈 수도 있고 이거는 미래는 모르는 거긴 하니까. 근데 지금 추세로서는 뭐 신입사원 자체를 채용을 아예 안 하니까 중고 신입을 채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도 약간 좀 뭐 그런 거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. 근데 그런 측면에서 좀 이렇게 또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좀 많이 답답하시겠죠. 제가 궁극적으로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얘기했었던 거는 바로 이거예요. 자, 해외 경험의 가치에 대해서 조금 이제 이거를 좀 고려해볼 필요성이 있다. 해외에서 자, 비즈니스라는 거, 비즈니스에 대해서 경험하고 localization 이해하는데 아마 이게 강력한 무기가 앞으로 좀 되지 않을까? 좀 이렇게 합니다. 왜 이 경험이 중요하느냐? 글로벌 비즈니스 관광, 세계가 넓다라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 아셔야 돼요. 앞으로는 세계는 넓습니다. 정말 이 세계를 넓, 이 글로벌 비즈니스적인 감각을 이걸 안 살려놨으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, 한국 시장만 생각하게 된다니까요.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. 다양한 시장에 대한 이해, localization, 현장 중심의 뭔가 데이터 분석 경험. 앞으로 이게 뜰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도 현장에 관련된 어떤 도메인, 업종, 이게 데이터 분석이랑 관련되어 있냐, 무조건 관련되어 있습니다. 그럴 수밖에 없어요. 현장 중심의 이 데이터 분석의 경험, 단순 사무직으로 앞으로 분석가? 이걸 더 뽑겠어요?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런 차별화가 돼. 도메인을 알고, 도메인을 알고, 업종을 알고, 그 현장에 대해서 실무적인 것을 아는 이 데이터 분석에 대한 사람들이 무조건 뜰 거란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글로벌적인 감각까지 뭔가 갖춰서 앞으로 이런 사람들을 더 요구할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큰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 내수 시장으로 가서 이 시장 자체가 더 커지느냐, 그게 아니란 말이죠. 한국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할 필요성이 있어요. 내수 시장이 이미 한계잖아요. 저출산 초고령화 이미 이건 다 알고 있죠. 시장 축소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미 시작됐습니다. 과잉 경쟁, 시장은 안 커지니까 어떻게 했어요? 경쟁자들은 엄청나게 늘어나지만 내부 경쟁은 치열하죠. 해외 진출은 가속화돼요. 제조업뿐만 아니라 서비스업, 더군다나 내수 기업까지 전부 다 해외 수출 적극적으로 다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다 판도가 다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내수 기업을 또 글로벌 채용을 하잖아요. 신입사원 채용도 글로벌 채용으로 전환을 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국내에서 안 뽑히면 어디로 가냐? 해외에서 뽑으면 그만이에요. 이렇게 바뀐다고요. 앞으로는. 신입사원 채용을 굳이 목매달라서 더 적극적으로 늘어날 거냐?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. 흔히 말하면 내수 기업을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도 해외 진출이 너무 커지니까 해외 현지에서 뭔가 어떠한 마케터 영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. 뭐 이런 사람들 다 고용을 해가지고 이 글로벌적으로 뭔가 채용을 앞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봄직한 그런 대기업들이 현재 지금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내수기업들도. 그러니까 일종의 이 제조업 해외로 다 나간 거기 때문에 글로벌 인재 채용을 할 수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내수 기업들도 식품 회사부터 시작을 해서 뭐 우리나라 화장품 기업, 여러분들 정확히 보세요. 화장품 기업을 해갖고 한국에 잘 나간다는 내수 기업들 있죠. 그냥 뭐 화장품 기업, 뭐 식품 기업, 뭐 그 다음에 뭐 케이팝부터 시작을 해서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. 정확히 보십시오. 채용을 어떻게 하는가? 글로벌 채용이 있나 없나 그걸 정확히 보세요. 그걸 보면은 딱 여러분들 이 채용 시장이 이렇게 달라질 거라는 거 이걸 느낄 거예요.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확연히 달라졌습니다. 확연히. 마케터를 글로벌 현지 마케터를 뽑는다니까요. 이걸 그냥 뽑느냐? 중동, 여러분들 뭐 그냥 뭐 미국, 뭐 미국, 호주 아니면 뭐 일본, 중국 이런 마케터만 뽑을 거라 생각하시죠? 실제로 안 그래요. 중동, 남미, 한국의 그 글로벌적인 거랑요, 뭐 중동, 남미부터 해갖고 뭐 동남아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게 다 나왔단 말이에요. 글로벌적인 인재를 이런 쪽으로도 다 뽑는다니까요. 그러니까 기존에 일본, 중국, 미국부터 해가지고 뭐 이제 유럽 이런 쪽으로 뽑는 거는 그냥 디폴트고, 중동, 남미, 동남아 이런 것까지 이제 뽑는다고요. 이 글로벌적인 채용으로 이렇게 확 바뀌었어요. 이게 제조업만 그러느냐? 아니죠. 서비스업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 내수기업도 다 이렇게 뽑습니다.
그래서 제가 약간 좀 보는 거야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었죠. 자, 내수기업의 한장, 한계가 생겼습니다. 시장은 축소되고 성장은 뭔가 정체돼요. 여기 안에서 이제 피 터지는 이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앞으로 좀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. 향후 오 년부터는. 그러면은 이 상태로 와가지고 그냥 여기에 똑같이 가느냐? 아니죠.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죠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준비를 뭐 했습니까? 이런 것을 알고 저는 미리 알아서 이천십일 년도부터 커리어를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간 거 아니겠어요? 이게 있는 만큼 그러면 여러분도 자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을 해서 십오 년 동안 본다면은 이제 이천사십 년도까지잖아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현재 지금 뭐 이제 시작하는 때 이십 대 혹은 이제 삼십 대 초반 뭐 괜찮다면 이런 사람들도 다 뭘 생각했다. 이천사십 년도 한 십오 년 정도 사무직을 해야 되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이천사십 년도까지. 그러면은 지금 현재도 내수 시장이 포화라고 해요.